항암 치료 중 탈모는 흔한 부작용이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탈모를 관리하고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1. 탈모에 대한 이해하기. 항암제는 **빠르게 분열하는 세포**를 공격하는데 모발 세포도 그 중 하나입니다. 탈모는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으며 치료가 끝나면 모발이 다시 자랄 수 있어요. 2. 모발 보호하기. 탈모가 시작되기 전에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다루세요. 머리띠, 모자, 스카프 등을 활용해 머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뜨거운 드라이기나 고데기는 피하고 **자극적인 샴푸**보다는 순한 제품을 사용하세요. 3. 가발이나 가리개 사용하기. 탈모가 심해지면 가발이나 윗옷과 잘 어울리는 스카프로 스타일을 만들어 보세요. 가발은 미리 준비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4. 긍정적인 마인드 유지하기. 탈모는 일시적인 변화입니다. 치료가 끝나면 다시 머리카락이 자라요. 자신감을 잃지 말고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암 치료 중 탈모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지만 이 과정을 긍정적인 마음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어요. 모두 힘내세요. 조이는 암환우를 위해서 치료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010-3894-1871로 전화주세요.